안녕하세요, 토핑제자입니다. 오늘은 굿빠님과 교환 후기 영상 올릴 거예요. <laughs> 아마 굿빠님 영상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. 저는 두 가지 교환을 같이 했어요. 동영상 제목이 아마 소소한 포장용품 교환이랑 그리고 그 미니어처 교환인데 기억이 안 나네요. 일단은 이 봉지에 미니어처 용품 담겨왔고 인쇄 랩핑지 접은 수제봉투에 그 포장용품이 왔었습니다. 여긴 덤이 왔었고요. 진짜 봉투들이 예쁘고 잘 접으셔서 이쁘게 잘 썼다가 저랑 다음에 교환하신 분께 양해를 구해서 재탕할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 굿빠님께도 양해를 구해서 진짜 저 동굴이랑 이렇게 갖고 싶었는데 이번에 인스는 구하고 랩핑지를 못 구했어요. 다음 교환하신 분과는 랩핑지를 <laughs> 그리고 여기 원래 이 모든 게 다 이 택봉에 담겨왔었는데 진짜 너무 포장을 꼼꼼히 하셔가지고 제가 뜨느라 많이 힘들었어요. <laughs> 진짜 포장을 정성 들여서 아주 택봉이 원래 그 자체로도 반짝반짝거리는데 테이프 때문에 더 반짝반짝. 일단은 교환 물품을 소개하도록 할게요. 거기 앞서서 체크리스트를 보시면 이거는 두 가지 물품 중에 소소한 동영상 제목상으로 소소한 그 포장용품 교환에 있던 그 체크리스트인데요. 다이소 toilet paper, 잉믹 15장, 떡믹 25장, 쿠폰, 체크리스트, 덤. 여기 중에서 덤하고 떡믹, 잉믹은 공개하지 않기로 돼 있어요. 동영상에 보시면. 그래서 얘네들은 보여드리지 않을 거고요. 제가 아까 까서 얘네들만 봤는데 진짜 이쁘고 마음에 들어서 제 보물창고 같은 데 넣어놨어요. <laughs> 웬만하면 안 쓸 생각이고요. 좀 겹치는 애들만 쓸 거예요. 저는 원래 그런 귀한 거 주시면 잘 안 쓰고 모아놔서 컬렉션 같은 거 만드는 스타일이라. 그리고 여긴 손편지가 왔어요. 근데 이런 거는 공개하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좋은 딱 쪼그리고 앉아서 읽을 거고요. 그리고 얘는 뚜껑. 아까 이거 찍다가 영상이 날라갔어요. 건드려가지고. 안 보이네. 자, 얘는 실바니안 시관이에요. 제가 시관을 되게 좋아해요. 근데 비싸서 사질 못했었어요. 안타까웠는데 이번에 이렇게 시관이 와서 정말 기쁘고요. 얘는 빵 같은 건가? 그리고 얘는 떡갈비, 찌개, 주전자, 그리고 넓적한 냄비예요. 얘도 뭐가 있었을 것 같은데 없네요. 자꾸 주전자 뚜껑이 나와 탈출을 하려 해서 얘는 잘 보관해야 될 것 같아요. 안쪽으로 치워놓고 자, 그 다음에는 그릇을 소개할게요. 프라이팬, 얘는 저희 집에서 라면 끓일 때 쓰는 그런 그릇, 쇼핑몰 그릇 4개 이렇게 왔습니다. 이게 저 장 같은 거를 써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장 같은 거 와서 한번 미니어처 도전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이거 두 개는 그 시중에서 파는 5,000원의 세트 있잖아요. 미니어처 세트. 거기 안에 들어있던 애들 같아요. 얘는 토핑함과 토핑 세트예요. 자, 이렇게 들어있고요. 토핑이 너무 스틱이 크니까 다 잘라서 넣으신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원하는 물품 중 하나가 토핑이랑 이렇게 스틱이었는데 와서 진짜 좋고요. 특히 바나나, 제가 바나나 다 써가지고. 그럼 포스트잇이라 써있는데 정식 명칭은 포스트잇 flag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아닌가? 아무튼 이렇게 왔고요. 저 공부할 때 체크하셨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수제 바닥에 까는 거, 얘는 자석 같은데 저는 이거를 장식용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슈가 파우더예요. 얘는 안 까봤는데 양이 얼마만큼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많을 것 같아요. 부피가 커요. 얘는 OPP 봉투예요. 3장 왔고요. 아니 4장인가? 3장이네요. 숫자를 <laughs> 크기는 큰 애들 같은데 두꺼운 것 같고요. 다이소 거랑은 좀 다르게. 그리고 얘는 DIY예요. 혼백님 거라 했는데 만드는 방법을 모르셔서 저한테 보냈다 하셨거든요. 여기 보시면 와플이 되게 잘 만들었어요. 와플이 두 개인데 진짜 와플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목공풀도 터지지도 않고 잘 포장됐어. 달콤 피자 DIY이고 각종 토핑과 소스 이런 거 들어있고요. 저도 DIY 몇 개 보냈는데 점토를 확인해서 보냈겠는데 아무도 쓸란가 모르겠어요. 얘는 아모스 물풀이에요. 샜어요. 안타까워라. 얘는 솜이에요. 공기. 이거는 제가 뭘 만들지 생각했었었는데 지금 영상 찍으면서 까먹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얘는 덤으로 썼던 트와인 끈. 이건 어디다 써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봉지 꾸밀 때 쓸 것 같아요. 얘는 견출지고요. 이게 넓적한 거는 제가 써본 적이 없는데 이번 기회에 써볼 생각이에요. 그리고 얘는 빈통, 점토 보관함이고요. 깨끗합니다. 얘도 덤으로 왔다는데 리본이에요. 특이하게 뽁뽁이가 들어있고요.
귀하신 몸인가? 그리고 얘는 다이소 도일리 페이퍼 큰 거랑 제일 작은 크기 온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붙여서 보내주셨고요. 점토 세트예요. 아이클레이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영상으로 봤었을 때. 제가 아이클레이가 이제 없거든요. 다 애들이 한꺼번에 놔뒀더니 다 섞여가지고 애가 <laughs> 망했어요. 근데 이번에 새로 왔고요. 이렇게 물품이 끝나요. 여기 사실 이제 떡믹이랑 인믹 이렇게 다 있는데 공개하면 안 된다 하셔서 500원이 붙기 때문에 벌금으로, 그래서 공개 안 할 거고요. 이렇게 많은 물품이 왔어요. 제 물품 보고 좋아해 주실지 모르겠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, 이제 굿바님 이렇게 많이 주셨는데 설마 제 유튜브만 이렇게 둘러봤다 가시지 않을 거죠? 굿바님 유튜브도 많이 봐주시고, 지금 굿바님 이벤트 진행 중이세요. 엄청 대박 이벤트 진행 중인데 꼭 참가하셔서 인스랑 많이 막 얻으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상으로 토핑제자의 굿빠님과의 교환후기 마치겠습니다. 진짜 훈교했어요. 감사합니다.